자, 안녕하세요. 아따, 오늘 날씨 춥네요. 엄청 추워요. 자, 오늘 손해를 좀 봤지만, 자, 오늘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제 초보 때, 막 차트 공부에 <laughs> 여념이 없을 때, 저의 실수라기 하기보다는 저의 약간 무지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무모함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였냐면, 이게 이제 일동제약인데 오늘의 차트 그리고 며칠 전의 차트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차트 공부를 할 때 이런 거를 좀 알고 싶었어요. 어떤 때는 오르다가 크게 빠지고, 어떤 때는 오르다가 계속 올라가고, 오늘 같은 경우 계속 올라갔죠. 이거를 그 장이 끝나고 지나간 차트를 보고 공부를 해요. 나름 연구를 하는 거죠. 122평선이 밑에 있을 때는 크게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가로질러 갈 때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22평선이 지나갈 때 여기서 지지를 하면 상승이 나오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를 하면 크게 상승이 나오고, 돌파를 못하면 밑으로 간다. 지나간 차트를 보고서 장이 끝나고 제가 그걸 공부를 몇 년 해요. <laughs> 근데 필요 없다. 아무 필요가 없는 시간 낭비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의 경험상 아무 필요가 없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래서 바람이라고, 바람. 밖에 부는 바람이라고 예를 들면, 우리가 겨울에 부는 바람이 다르고, 아침에 부는 바람, 저녁에 부는 바람, 태풍이 올 때 부는 바람, 봄바람 다 다르죠. 그런데 이거를 그냥 바람이다. 바람은 이렇게 생겼고, 태풍은 이렇게 생겼고, 돌풍은 이렇게 생겼고, 이거를 공부를 열심히 해요. 창문을 닫고 창밖에 바람이 부는 세기를 느껴보지 않고, 내 몸으로 저 바람을 느껴봐야 되는데 창밖에는 안 나가요. 문 밖에는 안 나가고 집 안에서만 바람을 공부를 하는 거죠. 공부가 안 되죠. 바람이 어떤 건지 모르죠. 그냥 나뭇잎이 흔들리는 거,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거, 그거를 캔들이라고 표현하면은 캔들이나 보조지표가 움직이는 것만 보고, 이럴 땐 태풍이야, 이럴 땐 돌풍이야, 이럴 때는 선들바람이야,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그걸 이제 공부한다고 그렇게 공부를 해요. 그런데 우리가 문 밖을 나가서 바람을 느껴봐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아, 태풍이구나. 지금은 태풍이 올 때니까. 근데 겨울에는 야, 이거 정말 차가운 바람이구나 느끼죠. 집 안에서는 모르죠. 그냥 바람이죠. 그래서 장이 끝나고는 저처럼 약간 그런 시간 낭비적인 그런 캔들 공부는 하지 마시고, 이 종목이 왜 올랐고 이 종목이 더 갈지 덜 갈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뉴스라든지 그런 또 이게 그냥 개인들한테 뭐 좀 높은 가격대에서 던지기를 하는 건지, 아 이게 매집 과정을 좀 거친 건지, 그리고 이 뉴스의 지속성, 이 주가가 더 오를까? 지금 많이 올랐는데 더 오를까? 아니면 여기서 끝날까? 아마 그런 생각과 그런 공부를 좀 하다가 보면, 물론 그렇게 공부를 해도 그건 예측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측이 다 맞을 수는 없잖아요. 점쟁이도 아니고 점쟁이도 못 맞추죠. 그래도 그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된다. 저처럼 보이지 않는 바람을 그냥 수치화해서 절대값으로 만들려고 했던 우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바람은 바람이에요. <laughs> 장중에 그래서 장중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흐름을, 증시 상황, 종목에 어느 종목에 돈이 쏠렸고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돼요. 느껴야 돼요. 그런데 집중해서 볼 수 없는 분들은 오전에만 짧게 집중해서 진짜 30분, 1시간 여기에서 집중해서 수익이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그냥 끝내야 돼요. 내가 직장인인데 하루 종일 문 밖에 서가지고 바람이 언제 부나 이걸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30분 나가서 운동하면서 야, 오늘 바람이 어느 정도 불겠구나 이 정도인데 못 느꼈어요. 그럼 집에 와서 이제 출근해야죠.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 모니터를 두 개를 쓰는데 이제 왼쪽에는 이제 업무용으로 쓰고 있고 오른쪽 모니터에다가는 제가 다른 건 안 띄워놔도 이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는 띄워놔요. 이게 이제 실시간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걸 띄워놓는 이유는 이게 그런 걸 느끼고 약간 그래도 좀 느끼고 싶은 거죠. 그리고 주말에도 이런 거는 좀 봐요. 실시간 종목조회를. 다른 데이터보다는 이걸 좀 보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꼭 물론 이거가 다는 아니죠. 그리고 호가창만 본다고 해서 바람을 느낄 수도 없어요. 차트만 본다고 해서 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혼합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적으로 좀 부족하신 분들은 아예 단타를 안 하거나 수익 매매나 아니 뭐 중기 매매 그런 걸 하셔야 되고, 집중해서 어느 정도 1시간이나 30분 정도 집중할 수 있다면 오전에 집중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 이런 생각을 저의 경험상 그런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저처럼 <laughs> 이거를 <laughs> 표현하고 싶은 그런 공부는 하지 마시고, 보조지표, 그러니까 장이 끝나고 보조지표를 보고서 뭐 대입을 해서 여기서는 이런 보조지표, 여기서는 뭐 120선을 지지했으니까 올라간다 <laughs> 이런 거는 의미 없어요. 이런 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나고 보니 그렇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의 경험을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늘 성투하시고 성공적인 투자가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